안녕하세요. 오늘은 체력의 이해와 체력의 측정 및 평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의 개념, 체력의 종류와 영향, 체력의 요소, 체력 측정의 중요성과 학생 건강 체력 평가 제도인 PAPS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력은 일상생활이나 운동을 할 때 우리 몸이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또한 체력은 물리적인 개념인 힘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견뎌내는 저항력, 질병을 이겨내는 면역력과 같은 생리적인 뜻도 포함된 개념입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환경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나 일상생활 속에서 피로감 없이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까지 포함합니다. 따라서 체력이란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 가장 기본이 되는 신체 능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력의 종류는 크게 건강체력과 운동체력으로 나누는데, 건강체력은 일상생활 속에서 신체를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뜻하고, 운동체력은 각종 운동이나 스포츠 활동에 참여할 때 활용되는 신체 능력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체력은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체력이 향상되면 신체가 건강해지고 정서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되며 일상생활을 활기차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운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체력이 저하되면 신체 기능이 떨어져서 질병에 걸리기 쉽고 생활의 활력을 잃게 됩니다. 또한 다양한 운동을 원활하게 할 수 없게 됩니다. 체력의 종류에 따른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체력 요소에는 근력 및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신체 구성이 있고, 운동체력 요소에는 순발력, 민첩성, 평형성, 협응성이 있습니다. 근육이 수축할 때 낼 수 있는 힘인 근력, 근육이 지속해서 낼 수 있는 힘, 근지구력, 전신 운동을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인 심폐지구력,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인 유연성, 몸을 구성하는 체지방량과 나머지 성분의 비율인 신체 구성이 건강체력 요소입니다.
운동체력 요소에는 순간에 큰 힘을 낼 수 있는 능력인 순발력, 몸을 재빠르게 움직이거나 방향을 바꾸는 능력인 민첩성, 자세를 안정되게 유지하는 능력인 평형성, 신체의 여러 부위를 잘 조절하고 통제하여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인 협응성이 있습니다. 체력 측정의 중요성은 먼저 체력의 수준과 장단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합당한 체력 증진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되고, 체력 증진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의 체력 측정 결과는 체력 증진 프로그램을 실천한 후에 효과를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또한 체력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체력의 향상 정도를 알 수 있으므로 체력 증진 프로그램을 꾸준하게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력 측정 결과는 자신의 체력 수준에 적합한 운동 종목과 운동량을 정하는 정보가 되므로 무리한 운동으로 생길 수 있는 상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학교에서 체력 측정은 PAPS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요. PAPS의 정식 명칭은 학생건강체력평가입니다. PAPS는 기존의 운동기능 중심 체력평가에서 건강체력 중심의 평가와 운동처방으로 전환하여 신체활동을 증진하고 건강체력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한 종합체력평가제도입니다. PAPS의 측정 및 평가는 크게 필수평가와 선택평가로 나뉘어지고 각 체력 요소에 맞는 측정 종목으로 체력 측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